안녕하세요, 하임입니다. 오늘은 한글 오류 해결 방법에 대해서 설명하겠습니다. 한글 쓰다 보면 한글 창이 저 위쪽으로 올라가서 클릭이 안 된다던가, 아니면 어떤 걸 입력하는데 맘대로 안 된다던가, 이렇게 오류가 발생하기도 하거든요. 이때 해결할 수 있는 방법, 한글을 초기화시키는 방법이 있거든요. 그거에 대해서 설명하겠습니다. 한글 초기화시키려면 일단 한글 창을 모두 닫아줘야 돼요. 창을 이렇게 닫은 다음에 여기 윈도우 시작 버튼 있죠? 시작 버튼에서 한글과 컴퓨터로 갑니다. 한글과 컴퓨터로 가서 여기 보시면은 한컴 기본 설정, 이 기본 설정을 클릭을 해보시면 이렇게 창이 뜨는데, 여기서 기본값으로 설정을 누르면 이렇게 하면 한글이 처음 깔렸던 그 기본 상태로 가요. 그러니까 오류가 모두 해결된 기본 상태로 가거든요. 이렇게 해서 열어보시면 한글이 처음 깔렸던 이렇게 크기라든지 이런 것들이 다 초기화 되게 됩니다. 오늘 내용은 간단하죠. 간단하지만 오류가 생겼을 때는 초기화시키는 방법이 있다라는 거를 꼭 알아두시고요. 강의가 괜찮았으면 좋아요, 구독도 눌러주시고요. 즐거운 주말 보내시기 바랍니다. 다음 시간에 또 만나 뵙겠습니다. 그럼 하임.